근데 여러분, 아니 근데 진짜 얼굴 좀 빡이지 성구. 이거 인정하지? 아니 그니까 솔직히 내가 강성구보단 잘생겼다 인정하시죠? 아니 진짜 말 안 되지 이거. 그냥 얼굴만 봐도 웃음이 나오잖아. 진짜 개빡이에요 이거. 면적이 넓다라뇨. 그런 말은 하지 마세요. 우리 성구한테 상처야. 성구 존자리인데는 나가라. 너 강성구냐? 말 안 돼 이거. 아니 근데 강성구 존자리다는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안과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진지하게. 성구 상처받는다고요? 아 미안해 성구야.
제일 못됐담.
아 이거 내가 좀 심했네. 근데 우리 성구 이렇게 동기부여 해줘야 돼 여러분. 아니 진지하게 친한 친구가 좀 살 좀 빼야 되는데 맨날 뭐 먹어. 그러면은 옆에서 더 자극시켜줘야 된다니까? 그 막 좋은 말만 해주면은 정신 못 차려요. 더 심한 말 해주고 오히려 더 악담을 해줘야 얘가 진짜 아 내가 이제 진짜 큰일 났구나 하고 그러지. 아니 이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왜냐면 강성구도 나한테 그래.
가운데서 보던 흔한 충선이 같다고 하면 안.
형 티모 이제 뭐 질려 형.
스타일 잘.
아주 그냥 훈수가 기가 막혀. 내가 봤을 때 이 사람 방송의 신이야 이러니까 이제 나도 거기서 못 보듬어 줬어요. 근데 여러분 우리 성구 보듬어 주세요. 우리 성구한테 악플 다는 사람 실시간으로 다 추방이야. 지금 경고했다 진짜로. 내 동생 욕하지 마. 내 동생 뭐라 하지 마세요 진짜. 서운하니까. 그래도 12년 친구예요.
방장이 제일 욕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어허 경고.